예콩이 티비.
어, 오늘은 예중아 최근에 생일이 있었잖아.
콩이. 이콩이.
그치? 생일 선물을 받았어. 그 생일 선물을 보여줘 볼까? 먼저 짜자잔.
우와!
그 이름은 뭐예요?
이거 어 스피.
스피? 어, lol, lol. 이거 언더랩스지?
스피.
어, 여기 눌러서 한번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까서 보여줘 봐봐. 아, 그게 나왔어? 이거?
네.
이게 나왔대요. 이거 어, 왜 안 잡혀?
네네.
어, 네네. 어, 신발이 벗겨졌네요.
네네.
다음! 짜자잔! 또 언더랩스를 받았어요.
우와! 와, 와.
이 선물들은 몇 개는 개봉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아빠 눌러줄게. 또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거 lol 엄청 좋아하잖아, 그치?
응.
또 받았잖아, 이거. 펫.
우와!
그치?
아이고.
<laughs>
<laughs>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세요, 펫도.
짜잔!
<laughs> 어, 한번 열어줄게요.
이거예요. 네.
자, 어이, 아니요. 자, 자, 펫은 어떤 게 나왔어요?
우와.
펫은 그게 나왔어요?
<laughs> That's my God. 의자가 이렇게 됐어.
음. 자, 그 다음은 바로바로 짜잔! 이거, 이거는 기웅이 오빠가 선물 보내준 거죠?
우와. 저는 네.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이 이렇게 왔죠? 아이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이렇게 왔죠?
네.
이게 소리가 나니까 아빠 소리를 한번 들어. 자, 여기 소리가 이렇게 또 나요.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이거 나오고 이렇게 이거 다의 노래. 이렇게 하면 <laughs> 이렇게 하면 이것도 여기 있어요. 얘 다 먹는다.
네. 어, 그거 가슴에다가 대면은 소리 나요. 아이고, 아이고.
안 되네요.
딱 대줘야 돼요.
그리고 또 이것도 이렇게 된다?
어?
되는데.
뭐야?
우와!
<laughs> 짜잔! 헤어 디자이너 루비! 안녕, 난 요리사 루비야. 아빠 다음. 어. 우와!
짜자잔!
내가 좋아하는 거.
그 이름이 뭐예요?
예? 심어줄고. 아이, 예.
어? 주주주주주주주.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다 그거다.
그건 이름이 뭐예요?
얘요?
네.
음, 쇼핑 드레스.
쇼핑 드레스요?
응. 맞아? 대충. 여기 얼굴도 있다.
응. 머리도 한번 빗어주세요. 너무 부시시한 것 같아요.
네. 그, 아니. 얘 머리 원래 이렇게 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왜?
<laughs> 아니.
아니 뭐 예주만한 선물을 받았어.
아니, 이거 내가 좋아.
그거는 누가 선물해줬어요?
이거 내가 좋아하는 언니.
어떤 언니예요? 이름이 뭐예요?
어. 슈이.
어떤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주희 언니. 주인이 언니. 주인 언니. 어, 주디 언니.
주리 언니요?
예.
음, 인형 이름이 뭐예요?
어?
인형.
나쁜 제.
나쁜 제?
나쁜 제. <laughs> 두구두구두구.
다음은 짜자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와! 내가 좋아하는 바이올린. <laughs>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네.
페어리루? 페어리루? 한번 이렇게 자세히 보여주세요.
액체괴물 같죠? 이거 액체괴물 같죠? 이거 좀 봐요. 땅! 우와.
그거는 이름이 뭐예요?
바이올렛? 그리고 잠자리? 그리고 얘는 몰라. 당.
와, 이제 엄청 큰 선물들이 또 남았어. 자, 먼저 이거, 이 선물.
와.
우와, 이거는 으, 우씨, 어. 이거는 시우 오빠가 선물해줬잖아, 그치? 아유, 아유, 아유.
이거 스티커야.
응. 아, 그치? 이거는 이렇게 스티커로, 이렇게 스-, 다 스티커로 돼 있어서 쭉 찢은 다음에 하는 거잖아, 그쵸?
응.
그리고 색칠을 하는 거죠.
이거 색칠하는 거야.
오, 맞아요. 자, 자, 이거는 어, 뭐가 자꾸 빠져서 다음으로 넘어가자.
다음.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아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뭔데? 이거, 이거 수화수 찍어준 거잖아.
이거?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어?
그럼 아빠, 아빠 해도 돼?
응.
알았어. 허락 맡았다, 예주한테. 응, 고마워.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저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거다. 우와.
우와, 이거는 누가 선물해줬어요?
이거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해줬어.
우와. 우와, 이거 그럼 한번, 이거는 안 깠으니까 한번 열어볼까?
네.
바로 열어서 줄게요. 이건 안 깠으니까 아빠랑 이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친구랑 할아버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놓는 것 같아.
그냥 하는 거야? 이거 맞췄어? 이거 말고 했어.
어, 거기 예주가 있어?
아빠 이거 내가 이거 만든 거야. 짜란! 내가 했지롱.
우와.
그네 조심히 태워주세요.
슝. 예. 이것 좀 봐.
오.
우산을 완성했어요.
예주가 받은 선물 마음에 들어?
아니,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저거 마음에 안 들어.
어떤 거?
위에 있는 거.
저거 아빠, 아빠 선물? 아니, 아, 예주 선물?
응.
수화수 찍어준 거? <laughs> 예, 저거 원 최고인데 아빠가 저거 만들어서 보여줄까?
응.
그래, 알겠어. 아빠가 저거 나중에 만들어서 보여줄게. 어떻게, 어떤 건지. 저거 로보트야. 탱크랑. 예주가 생일하고 크리스마스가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항상 선물을 따로 받아야 되고 생일도 따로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같이 받아서 선물을 많이 못 받았나요?
네.
아빠도 그런 것 같아요. 아빠가 예주 평소에도 선물 많이 많이 사주고 장난감도 많이 많이 사줄게. 알겠지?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윙. 아, 그런 걸까? 그런 걸까?